자, 구약성경 천육 페이지 이사야서 삼십삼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천육 페이지 이사야 삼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찾으셨으면 우리 같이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이 떨며 이르기를 우리 중에 누가 삼키는 불과 함께 거하겠으며 우리 중에 누가 영영이 타는 것과 함께 거하리요 하도다. 오직 공의롭게 행하는 자, 정직히 말하는 자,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는 자, 손을 흔들어 뇌물을 받지 아니하는 자, 귀를 막아 피 흘리려는 꾀를 듣지 아니하는 자, 눈을 감아 악을 보지 아니하는 자, 그는 높은 곳에 거하리니 견고한 바위가 그의 요새가 되며 그의 양식은 공급되고 그의 물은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미국은 나라가 건국이 될 때 신앙을 기초로 해서, 청교도의 신앙을 기초로 해서 나라가 세워졌다. 우리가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 청교도들이 도착하기 전에도 사실은 미국에 먼저 몇몇 이민자들이 있었다고 해요. 당시 미국에 와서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렇게 뭐 숫자는 많지 않았고요. 그들은 별로 그렇게 큰 영향력을 미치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신앙의 자유를 찾아 신대륙을 찾아온 그 청교도들에 의해서 미국이 그 신앙적인 기반을 갖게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미국에 두 차례 큰 영적인 각성을 허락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대부흥운동이라고 하는데 두 번 미국 역사에 있었어요. 첫 번째가 남북전쟁이 있기 한 오십 년 전입니다. 천칠백이십 년대부터 천칠백칠십 년대까지. 아, 남북전쟁이 아니고 미국의 독립, 미국이 천칠백칠십육 년에 독립을 선언을 했죠. 그 한 오십 년 그 기간인데요. 어, 이것을 왜 대각성이라고 말하냐면 뭐 한두 사람이 바뀐 게 아니고 정말 수많은 사람이 그 기간 동안에 변화가 됐거든요. 근데 이때 가장 큰 영향력을 행사한 사람이 조나단 에드워즈라는 목사님입니다. 어, 예일대학교 총장도 하시고 뭐 그랬던 분인데, 에, 이분은 어, 아주 지독한 근시였어요. 그래서 두꺼운 안경을 끼고, 그렇기 때문에 이 회중들과 함께 예배를 드리면서도 그 설교를 읽을 때에는 회중들을 보지 못하고 그냥 이 그 가까이 이제 설교, 당시 그 설교는 이제 원고를 그대로 읽는 거였으니까요. 근데 이 목사님이 그 준비한 그 원고를 읽었을 때 거기에 모여있던 사람들이 막 죄를 깨닫고 뉘우치고 뭐 어떤 사람은 떼굴떼굴 굴르기도 했다고 하고요. 그 설교가 교회 역사상 아주 유명한 설교인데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죄인들, 그 설교였어요. 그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마치 그 예배당 안에서 지옥의 모습을 보았다. 그래서 그 무서운 모습을 보고 너무너무 두려움에 떨었고, 그래서 그 복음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다. 너무 생생하게 복음이 우리에게 다가왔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자, 당시에 한 삼십 명 정도 출석하던 아주 조그만 시골 교회였거든요. 근데 이 설교가 선포된 이후에 갑자기 그 교회가 출석 인원이 열 배가 늘었어요. 한 삼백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몰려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신앙에 어떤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교회로 몰려오니까 처음에는 참 너무너무 좋았는데 조금 조금씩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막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신앙적인 그 훈련을 받지 않던 사람들이 교회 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긴 거죠. 자, 그래서 이 조나단 에드워즈 목사님이 두 번째 설교를 또 준비를 하는데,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을 이사야서 삼십삼 장 십사 절에 있는 시온의 죄인들이 두려워하며 요 구절 있죠. 여기에서 제목을 따서 시온의 죄인들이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또 한번 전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손 안에 있는 죄인들은 예수님을 전혀 모르는 자들, 신앙의 경험이 없는 자들, 그런 자들이 하나님을 믿어야 된다 하는 것을 선포한 것이고, 어, 두 번째 설교는 그렇게 막 교회로 몰려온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들 중에 또 제대로 복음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설교를 한 것이죠. 자, 그래서 시온의 죄인들이라는 것은 오늘날 말로 하면 교회에 소속되어 있어서 외관상으로는 교회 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러나 그 사람들의 모습이 실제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살아가지 않는 경우. 예. 그러니까 십오 절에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들이 쭉 나와 있어요. 공의를 행하고 정직히 말하고 토색한 재물을 가증히 여기고 뇌물을 받지 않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에요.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이 되면 이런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죠. 그런데, 그런데 교회에 소속되어 있으면서도 이렇게 살지 않는 사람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것이죠. 그 사람들을 지금 이사야는 시온의 죄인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어, 참 현대교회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아픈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분명히 교회 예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는 사람들의 숫자는 늘어가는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영향력은 그 사람들이 적었을 때보다 훨씬 더 약해진 것이 아닌가. 우리 한국의 초기에 기독교가 전래됐을 때 그때 한국 인구 전체에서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인구 비율이 영 점 오 퍼센트였다고 그래요. 영 점 오 퍼센트. 근데 그 영 점 오 퍼센트의 사람들이 우리 한국의 독립운동을 이끌고 모든 면에서 앞장서서 사회를 개혁하는 일을 이루었거든요. 그리고 그들의 삶의 모습이 정말 큰 영향을 끼쳤다고 해요. 기독교 전래 초기에는 아, 저 사람 크리스찬이야 라고 사람들이 얘기하면 그것은 아, 저 사람 정직한 사람이야, 그것과 동의였다고, 동의어였다고 해요. 그만큼 삶의 모습에 그 힘이 있었다는 거죠. 근데 지금은 한국이 뭐 기독교 인구가 이십 퍼센트가 되었다. 뭐 엄청나게 그때보다 인구가 많아졌지만 저 사람 크리스찬이야, 교회 다니는 사람이야 라고 했을 때 아, 저 사람 정직한 사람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비율이 거의 없죠. 희미하죠. 오히려 어, 저 사람 교회 다니면서도 잘못 행하고, 어, 죄를 저지르고 교회를 다니는 사람인데 신문에 오르내리고 그런 모습들이 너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이사야도 똑같은 말을 하고 있는데 시온의 죄인들, 시온이라는 것은 예루살렘 성을 시온이라고 부르죠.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내 눈을 그곳에 두겠다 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곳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이 함께 거하는 곳인데 오늘날로 말하면 이 예배당이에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의 무리예요. 근데 그 안에 죄인들이 있다는 거죠. 여기에 죄인들은 그냥 죄를 저지른 사람들이란 뜻이 아니고 하나님에 의해 복종하지 않으려는 사람이란 뜻이겠지요. 그래서 그러한 사람들에게 이사야가 지금 경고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사야와 예레미야가 이렇게 나란히, 이사야서 다음엔 예레미야서가 성경에 보면 배열이 돼 있죠. 이사야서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당시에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예레미야는 남유다가 멸망할 때 활동했던 선지자예요. 그러니까 두 선지자가 다 나라의 멸망과 관련이 있어요. 근데 나라의 멸망이 왜 일어났느냐 이거예요. 왜? 그것은 다른 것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런 징계를 내리신 것이죠. 그래서 이 시온의 죄인들에게 지금 이사야가 선포하는 이 말씀은 바로 오늘날 우리 교회에 선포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이해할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교회 밖에도 죄, 죄인들이 있고요. 교회 안에도 죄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근데 교회 바깥의 죄인과 교회 안의 죄인들이 좀 차이가 있어요. 교회 안에 있는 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경험이 있어요. 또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영원한 형벌을 당한다는 것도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그것을 제대로 지키지 않아요. 또 가장 잘하는 게 뭐냐면 하나님을 잘 믿는 척 위장을 합니다. 그런 위선을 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어, 회개와 구원의 기회가 훨씬 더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이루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시온의 죄인 중에 대표적인 인물을 꼽으라고 하면 아마 가룟 유다일 것입니다. 가룟 유다는 아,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한 사람이었지만 결국은 가장 예수님 가까이 있었으면서도 구원을 얻지 못했지요. 가룟 유다처럼 안타까운 인생이 누가 있겠어요? 근데 오늘날 교회 안에 가룟 유다보다 더 안타까운 인생들이 더 많다는 거예요, 실제로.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게 뭐 어, 겁을 주려고 이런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죄와 악에 분명한 심판이 따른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고, 또 우리의 부흥은 참된 각성과 회개 없이는 오지 않는다는 것. 우리가 교회 바깥에 있는 사람들에게 회개하라고 해봐야 아무 소용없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 모여있는 사람들 중에 정말 회개가 필요하고 새로운 복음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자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전도의 대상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예배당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도의 전도를 해야 하고 또 그들이 올바로 하나님을 믿도록 변화되는 것이 그것이 가장 큰 중요한 일이다. 오늘 이 말씀을 이 시온의 죄인이라는 말로 또 함께 나누어 보았습니다.